오늘 이렇게 큰 행사에 부족한 종을 불러주신 뉴욕 총신대학 총장님과 학장님, 그리고 여러 교수님들, 그리고 동역자 여러분들, 재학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설교를 부탁을 받고 설교를 준비하는데 너무 열정적으로 준비를 해서 나중에 장수를 넘기다 보니까 10장이 넘어갔어요. 근데 그 말씀을 여기서 다 하면 5부까지 있는 순서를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약속드립니다. 딱 5분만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꼭 지켜요. 그 대신 30분이 지나도 5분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중요한 문제가 저희들에게 제시하고 있어요. 자, 2절 말씀에 누가 한번 크게 읽어보세요. 2절 말씀. 우리 재학생들 가운데서 한번 읽어봐 주세요. 2절 말씀. 사도행전 3장 2절 말씀. 크게 읽으세요. 다 같이 읽게요. 누가 읽어보세요. 시작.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드는 자라.
예, 거기에 누가 등장하냐면 앉은뱅이가 등장하지요. 그 다음에 등장하는 사람들 그 절만 봐서 누가 등장해요? 누가 등장해요? 앉은뱅이를 업고 왔다 그랬어요? 들고 왔다 그랬어요?
메고 왔습니다.
메고 왔어요. 메고 왔는데 한 사람이 메고 왔어요? 두 사람이 메고 왔어요? 몇 사람인지는 기록이 안 되죠. 메고 왔다. 그럼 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메고 왔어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만한 대목이 하나 있어요. 몇 년 동안 메고 와서 성전에 놓았지만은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기 때문에 평생 동안 그렇게 해서 먹고 살 수밖에 없는 형편에 놓여 있었어요. 여기서 잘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카나다에서 위조 집회가 막 그냥 난립하니까 정부에서 위조 지폐를 검사하는 검사 요원을 뽑았어요. 뽑아가지고 카나다의 1불짜리, 2불짜리, 뭐 5불짜리, 10불짜리 다른 건 연구하지 못하게 하고 그 돈만 3년 동안 계속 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조 지폐를 그 위원으로 뽑혔던 사람들이 불평불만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가짜 돈을 좀 봐야 진짜인가 가짜인가를 알 수 있지 않겠느냐. 근데 맨날 진짜 돈만 보고 있으라 그러는 거냐. 그런데 시험을 치르게 됐어요. 진짜 돈에 몇 가지 모양이 들어가 있느냐. 그런데 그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다시 연구해라. 그 다음에 시험이 또 났어요. 각 돈마다 색깔이 몇 가지 색이냐? 다 맞추는 사람이 하나 없어요. 그러니까 니들은 가짜 볼 자격도 없어. 진짜를 더 봐. 그래서 3년 동안 계속 진짜 돈만 보게 하니까 가짜 돈 슬쩍 갖다 놓으니까 금방 알아봐. 아, 그게 가짜구나. 우리는 이 지경에 올라가야 됩니다. 적어도 뉴욕 총신대학이다. 그러면 뉴욕 총신대학 출신들은 다른 건 다 몰라도 성경은 박사다. 할렐루야. 이런 소리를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박사예요. 다른 건 몰라도 보수 정통 신학은 진짜 뉴욕 총신을 가야 된다. 이렇게 소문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지경에까지 가야 돼. 오늘 여러 사람들이 데려와서 성전 묘면에 놓았지만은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누구라 그랬어요? 베드로와 더 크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앉은뱅이가 축 쳐다보더니 손을 착 내밀고 한 푼 주십시오 이 뜻이에요. 베드로가 그 광경을 보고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누구 이름으로? 더 크게 누구 이름으로? 더 크게 하세요. 누구 이름으로? 아니 여러분들 예수 이름으로 하기가 그렇게 힘듭니까? 그러면 전부 위조 지폐를 다 같이 예수 이름으로, 더 크게 예수 이름으로. 오늘 제 설교 제목이 예수 이름으로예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손을 붙잡고 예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그러니까 발과 발목에 힘을 얻어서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더라 그랬어요. 여기까지가 설교가 끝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더 이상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종강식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우리 뉴욕 총신대학에 원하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 이름으로 협력하는 총신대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 없이 들것에 들어와서 계속 왔던 그 협력은 협력이 아니었더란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협력하니까 이적과 기사가 일어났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뉴욕 총신대학은 예수 이름으로 협력하는 신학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제가 보니까 뉴욕 총신 희망이 넘쳐요. 이야, 장소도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와서 보니까 기가 확 죽어요. 이야, 멋지다. 근데 우리 총장님을 보니까 제가 이따가 설명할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우리 총장님 제가 너무 존경하고 저희 한국총신대학교 대선배님이신데 연세가 고희가 넘으시고 가장 훌륭하신 분이 제가 신들마도 감당치 못하는 그런 어른이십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책을 7권이나 내셨어요. 책을 7권이나 내시고 가리키시기를 36년 동안 하셨고, 그 다음에 신학적으로 따지고 볼 때는 하자가 하나도 없어요. 학교에 출석하셔서 강의하셨고, 그 다음에 강의록을 만드셔서 그 많은 강의록을 만드셔서 했었고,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저런 분을 박사를 안 주면 누구를 주겠는가? 그래가지고 이번에 우리 목사님을 신학 박사를 드리기로 해서 또 제가 올라왔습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크게 할렐루야. 자, 그러면 여기서 분명히, 분명히 말씀드릴 것은 협력하지 않으면, 예수 이름으로 협력하지 않으면, 예수님 이름이 빠져버리면 그것은 협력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뉴욕 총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해야 돼. 예수 이름. 찬양을 해도 예수 이름으로. 저는 신학교를 하면서 우리 학생이 한 30명 되는데 오늘 박사님들 보니까 희망이 넘치는데 저희 학교는 여자 박사님들이 많아요. 9명이 여자 박사님인데 남자들은 한 대여섯 명 되고, 근데 뉴욕 총신 박사원 희망이 넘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제가 음악과가 있으니까 우리 음악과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키보드부터 배우자 광고 딱 한 번 했어요. 근데 그 다음 모이는 날에 그 키보드를 크게 큼지막한 거를 데리고 왔는데 10대가 왔어요. 10대가. 10대가 와가지고 음악대학 학생이 그 음악을 전공했는데 키보드를 가리키는데 얼마나 열심인지 몰라요. 그래서 키보드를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음악대학에서 야, 이러지 말고 노년에 할 것은 음악밖에 없으니까 색소폰을 다 사와라. 그러니까 8명이 색소폰을 사갖고 전부 왔어요. 말을 잘 들어. 그건 뭐냐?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말을 잘 듣더라. 그래서 뉴욕 총신대학은 예수 이름으로 기도가 응답되는 축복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뉴욕 총신대학은 예수 이름으로 성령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 다음에 뉴욕 총신대학은 정말 어느 교단 신학교보다 보수 정통을 신학을 잘 지켜서 마지막 보류로 남겨놓으신 정말 보수 정통 신학을 간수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시는 그 자리에 있기까지 모든 역사를 예수 이름으로 하셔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제자들이 베드로가 예수 이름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대로 할 때에 실수하고 물에 빠지고 여러 가지로 고난을 당했지만 예수 이름으로 성령을 받고 예수 이름으로 실천함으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우리 뉴욕 총신대학은 예수 이름으로 협력하는 학교가 되게 하시옵소서. 뉴욕 총신대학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서 응답받는 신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뉴욕 총신대학은 예수 이름으로 성령이 충만한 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뉴욕 총신대학은 예수 이름으로 본교가 우뚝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로 예수 이름으로 행하는 그 자리에 이적과 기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